전 세계적으로 플라스틱 폐기물과 탄소 배출은 심각한 환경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식품 포장과 물류 완충자의 단열재는 대부분 일회용 석유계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생분해되지 않고 대기와 해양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에 대응하기 위해 도축 후 폐기되는 혈액에서 추출한 피에이치에이 피엘에이 기반 바이오플라스틱 시트를 활용해 두 가지 친환경 소재 솔루션을 개발했습니다. 첫째는 발포형 완충 포장재 및 단열재이고, 둘째는 산곤 유통이 가능한 고차단성 단일재질 포장재입니다. 피에이치에이 피엘에이 바이오 시트에 셀룰로오스 나노섬유, 생분해성 발포제를 첨가하여 발포 압출 방식으로 외서 십 밀리미터 두께의 시트 패널을 제조합니다. 열전도율은 영 점 영사육 와트 per 미터 K, 인장 강도는 십오 메가파스칼 이상으로 충격 흡수와 단열 기능을 동시에 갖추고 있으며 생분해성은 육 개월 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두 번째는 피엘에이 피에이치에이에 나노클레이와 항산화제를 층상 혼합하여 영 점 일 밀리미터 필름 형태로 성형한 전자레인지 조리 가능 고차단성 포장재입니다. 산소 투과율은 오백 씨씨 per 제곱미터 day 이하, 내열성은 백오십 도씨 이상이며 단일 재질 설계로 분리배출과 재활용이 용이합니다. 발포형 제품은 전자기기 포장, 식품 운송용 단열재, 고차단성 포장재는 즉석밥, 레토르트 도시락, 냉장 육가공품 등에 적합합니다. 각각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백오십에서 이백억 달러 시장이 형성될 전망이며 탄소 배출 십오 퍼센트 절감, 플라스틱 폐기물 이십 퍼센트 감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바이오 플라스틱의 가능성을 넘어서 실질적으로 시장성과 환경성을 모두 갖춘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지속 가능한 소재 혁신, 지금 시작합니다.